안녕하세요, 마린입니다. 뭘 말할까 어, 생각하다가 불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나이가 스무 살이거든요. 올해 <laughs> 얼마 안 살았지만 고등학교 때 불안에 떨면서 살았는데 어, 그래서 더 할 말이 있지 않나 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제가 오늘 거의 뭐 낮잠을 네 시간 막 자가지고 <laughs> 목이 말라서 일단 물 좀 마시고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아마 불안하신 분들이 클릭을 하셨겠죠? 그래서 제가 어, 하고 싶은 말이 조금 있었어요. 어, 저의 불안의 공통점을 생각해보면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이었던 적이 많았거든요. 그리고 최근에도 저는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함이 있었던 게 대학을 선택하는 과정에서 대학교를 어, 두 개를 붙었어요. 수시로 해서 붙었는데 어, 자율전공 학부인 학교 하나랑 어, 철학과인 학교 하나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 두 학교의 네임 밸류라 하죠. 거의 비슷했어요. 그래서 제 주변인들은 제가 자율전공 학부를 가지 않을까 생각을 했대요. 철학은 별로 취업도 잘 안 된다 이런 얘기가 많아가지고 그래서 저도 고민을 진짜 진짜 많이 했어요. 어, 근데 이제 철학과인 학과 학교가 조금 더 가깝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그냥 지금 가장 하고 싶은 공부는 철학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냥 선택을 했습니다. 어, 근데 저는 지금 그 선택에 후회가 일절 없고요. 일단 지금은요. 어, 아직 뭐 개강하지도 않았지만 원래 사실 되게 가고 싶은 학교가 있었어요. 제가 예비 일 번이었는데 한 명도 안 빠지더라고요. <laughs> 오 차 발표까지 났나? 그랬는데 결국은 안 빠졌어요. 이제 남은 거는 철학과랑 자율전공밖에 없는데 내가 그 학과들을 나왔을 때 취업이 될까? 내가 미래에 그렇게 취업도 못하고 막 백수인 채로 살면 어떡하지? 아무것도 이루어낸 게 없이 사 년이 그냥 흘러가면 어떡하지? 사 년 동안 배우는 거는 약간 기술적인 거를 배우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었거든요. 취업에도 연관이 있는 것들을 좀 배우고 싶다. 그래서 예비 일 번인 학교는 그런 건축 관련된 거였어요. 그래가지고 확실히 배우는 것들이 명확하다 보니까 장래도 뭔가 창창하고 티오도 잘 남는 그런 학교라고 저는 들었거든요. 그 학교에 대한 기대가 되게 많았는데 근데 그러고 나서 제가 이틀 뒤였나? 하루 뒤였나? 갑자기 막 피부가 뒤집어지는 거예요. 음. 불안하거나 좀 스트레스를 받거나 했을 때 몸으로 되게 빨리 드러나요. 내가 철학과를 갔을 때 미래가 너무 없을 거라는 그 불안이 이 정도까지 큰 줄은 몰랐어요. 근데 그 정도까지 크더라고요. 철학과 갔을 때 내가 기대하는 것도 한 개도 없고 음, 불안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한 이틀 뒤에 바로 괜찮아졌단 말이에요. <laughs> 제가 감정의 기복이 조금 있는 편이에요. 어, 친구들은 저를 별로 없다고 생각을 하는 애들도 되게 많은데 저는 그게 있는데 혼자서 그렇게 컨트롤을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그 컨트롤을 어떻게 하는가가 되게 중요하죠. 그래서 오늘은 그 얘기를 하고 싶어가지고 카메라를 켰고요. 결론만 말하자면 어, 무얼 하는지는 상관없다. 중요한 건 뭐냐, 어떻게 하는가다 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말을 되게 좋아해요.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서 진짜 진짜 모든 게 바뀌거든요. 미래는 정해진 게 없고 운명이 만약 있다면은 운명을 내가 만들 수 있다라는 어, 생각을 가진 사람이거든요, 저는. 그래서 사 년 뒤에 내가 아무것도 이뤄낸 게 없이 어, 졸업을 하면 어떡하지라는 걱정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생각은 현재에 집중하고 몰입하면서 잘 사는 사람이 미래에 못 살 수가 없다는 생각이었어요. 어. 왜냐면 현재에 잘 살고 어, 스펙도 쌓아가고 자기의 어, 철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어, 미래에 그렇게 못 살까? 저는 진짜 그 생각이 들긴 했거든요. 별로 못 살 수는 없을 것 같다. 지금 하고 싶은 걸 하자라는 생각이 많았어요. 저는 철학이 재미있고 흥미롭고 호기심이 가요. 어. 지금 원하는 것을 선택하는 게 가장 후회가 없을 선택인 것 같았어요. 저는 그 당시에 원했던 거를 선택해서 후회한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오히려 나를 믿지 않고 나한테 너무 가혹하게 나를 몰아붙이고 그랬던 과거만 후회스럽지 내가 원해서 선택했던 거에 후회는 진짜 별로 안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이틀 정도 만에 이제 어, 피부는 <laughs> 괜찮아졌고요. 그 학교에서 설명회를 최근에 했어요. 그 설명회에서 어학연수 얘기가 나왔거든요. 어, 단기적으로라도 나는 어학연수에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런 정보도 다시 찾아보고 있고요. 생각도 안 했거든요. 근데 이제 철학과를 그냥 선택하고 나니까 이 학교에서 어, 이런 설명이 있는데 한번 들어볼래? 해가지고 어차피 다 들어야 되는 어, 거였어요. 그래서 이제 듣고 나니까 아, 나 너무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되게 이런 게 그냥 자연스러운 흐름 같아요. 내가 지금 그냥 원하는 것을 선택하면 나중에 또 그 길, 그런 쪽으로, 그런 방향으로 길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저는 그거에 대한 확신을 요즘 하고 있거든요. 저는 이런 미래에 대한 불안도 똑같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을 집중할 수 있는 사람만이 미래에 잘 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 그러고 나니까 저는 또 불안이 생기더라고요. <laughs> 제가 불안이 좀 많이 생기는 사람인 것 같아요. 또 불안이 생긴 거는 그렇게 갑자기 어, 피부가 뒤집어지고 하니까 나중에 피부가 뒤집어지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나의 불안을 표출하는 그런 어, 신호였는데 저는 그 신호가 너무 무서워요. 어. 근데 이제 저는 이런 생각이 들거나 하면은 혼자서 삭히고 혼자서 생각하는 거는 조금 비추천해요. 계속 그 생각의 틀에 갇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생각을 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럴 때는 다른 사람이랑 대화를 좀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좀 많이 이렇게 불안한 거를 해소시킨 사람이어가지고 그걸 되게 추천해요. 그, 그리고 그 사람한테서 답을 얻으려고 말을 하기보다는 지금 내가 느끼고 있는 감정들, 생각들을 그냥 한번 확 풀어 헤쳐보는 그 시간이 되게 중요해요. 어, 저는 저한테는 되게 중요하거든요. 왜냐면 이렇게 말을 하면 함으로써 점점 내 마음도 구체화되고 내 불안의 본질이라고 하죠. 그런 것도 구체화되는 게 확실히 있거든요. 대화하면서 내가 그냥 혼자서 해결을 하기도 해요. 어, 그래서 뭐가 됐든 혼자서 너무 앓고 있기보다는 같이 좀 대화를 하자. 음. 그러고 너무 그 사람한테 정답을 바라면서 또 대화를 하지는 말자. 어, 그 사람은 나보다 나를 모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이 정답을 줄 거라는 기대는 조금, 음, 이기적이죠. 어. 그리고 저는 누군가 답을 이렇게 줬을 때, 어, 그거에 맞춰서 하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저도 생각하면 진짜 까탈스럽죠. 어, 그래서 제가 그때 그 불안한 거를, 어, 저희 엄마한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딱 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걸 조용히 듣고 계시다가 그러면 지금 그 두려운, 뭐 갑자기 피부가 뒤집어지고 이러면 어떡하지라는 그 두려운 거가 그렇게 안 되려면 지금 내가 뭘 할 수 있지? 어, 전 되게 이 말이 크게 다가왔거든요. 지금 두려운 거를 지금 바꿀 수 있다. 내가 뭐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뭔가 그런 말인 것 같아서 불확실한 미래가 두렵다면 그렇게 안 되, 안 되려면 어떻게 내가 해야 되지? 그런 생각을 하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그 생각을 하고 나서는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있고 내가 원하는 것들로 하루를 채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하루들이 더 만족스러워요. 그러니까 피부 뒤집어지는 것도 없고 불안하지도 않고 미래가. 제가 이 생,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렇게 적어놨거든요. 이걸 매일 여기 책상에 위에 이렇게 붙여두고 <laughs> 어, 맨날 아침에 이거를 딱 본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오늘 할 것들을 더 잘하게 돼요. 어, 더 내가 만족스럽게 하게 되고. 그리고 그런 지금의 걱정은 생각보다 별로 안 클 수도 있어요. <laughs> 뭐 지금은 엄청나게, 어, 중요한 거라고 생각이 들어도 그게 진짜 아닐 수도 있거든요. 뭐, 물론 그렇다는 건 또 아닌데 저 같은 경우는 되게 사소한 선택이 더 많이, 어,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약간 산책도 하면서 좀 여유롭게, 어, 명상도 해보면서 생각을 약간 정리하시고 또 누군가한테 표현도 좀 하시고, 음, 아까 제가 말한 이 문장, 어, 어, 그렇게 되지 않으려면 지금 어떻게 해야 하지? 어, 이런 생각을 하시면은 훨씬 도움이 되실 거예요. 네, 저도 도움이 엄청 됐거든요. 그래서 맨날 엄마한테 고맙다고 <laughs> 어, 그렇게 말을 하고 있고요. 음, 열심히 어, 내가 원하는 대로 재밌게 만족스럽게 기대되는 하루들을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선물같이 어, 찾아오는 매일을 어, 너무 불안에 떨면서 힘들, 힘든 시간으로만 어, 생각하지 마시고 그거를 바꿀 수 있는 능력은 다 가지고 있어요, 진짜. 그러니까 그 능력 믿으, 믿으시고 그 힘든 시간을 헤쳐나가 보아요. 제가 해드릴 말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어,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안녕.